예, 저는 그 열림교양대학 소속이고요. 김병수라고 합니다. 예, 제 강의 이름은 기후위기와 지속가능한 농업입니다. 농사 체험하는 사진? 아, 지금이요?
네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 예, 골랐습니다. 학생들이 이제 한 학기에 한두 번 정도는 농사 체험을 가거든요. 같이 다른 친구들과 모내기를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마늘을 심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벼를 베거나 뭐 벼를 터는 그런 작업을 하고, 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그 생태적 감수성을 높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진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이 강좌는 2020년 9월 학기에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. 이제 제가 농림생태환경연구소라는 학교의 연구소를 이제 운영하고 있는데요. 그 연구소의 여러 일 중에 하나가 그 학교 곳곳에 텃밭을 만들고 또 관심 있는 교직원이나 학생들이 참여하는 그런 형태의 이제 텃밭이거든요. 이제 그런 텃밭 활동을 하다가 또 우리 기후위기와 어떻게 연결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발전시킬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기후위기와 뭐 지속가능한 농업, 먹거리 이런 주제로 강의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예, 이 강좌는 주로 관련 전문가들의 특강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강의실에서 그런 분들의 특강을 듣고 또 한 학기에 한두 번 정도는 충북 괴산이나 아니면 경기도 여주의 그 유기농 농장을 방문을 해서 학생들이 농사 체험을 하는 그런 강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강의는 기후위기, 농업, 먹거리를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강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예. 하여튼 우리나라 대학의 교양 과목 중에 이런 강좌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강좌를 통해서 지금 요즘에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기후위기, 또 관련된 먹거리 문제, 농업 문제를 다양한 전문가들을 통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독특한 강의이고, 거기에다가 우리가 농사 체험을 통해서 학생들이 생태적 감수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이제 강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은 독특하고 자신 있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학생들 반응 중에 가장 좋은 게 우리가 농사 체험을 갈 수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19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외부 활동을 잘 할 수 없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1, 2회 정도 우리가 좀 한적한 시골에 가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농사 체험을 할 수 있는 이런 게 포인트고요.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수강 인원이 많지 않거든요. 20명 정도인데 그 중에서 한 학기당 2명씩 환경장학금을 수여를 합니다.
학생들 반응이 좋죠. 그리고 또 원하는 학생들한테는 텃밭 키트 같은 걸 제공을 해서 집에서 강좌가 끝나고 나서도 집 베란다나 이런 데서 텃밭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특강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선생님들께서 강의를 하시겠죠. 근데 그 중에서는 학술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내용도 있고, 반면에 그렇지 못하지만 자기의 경험 속에 나오는 학생들에게 울림을 주는 그런 내용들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주로 그런 내용이라면 그 농부들의 어떤 생생한 경험들, 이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기억에 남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우리가 이제 한동안 코로나19로 인해서 비대면 수업을 했잖아요. 그래서 전 주로 이제 줌으로 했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농사체험은 직접 가야 되니까 그런 상황이었는데, 대구에 있는 어떤 학생이 농사체험을 참석하기 위해 전날에 기숙사에 자고 아침에 같이 출발했던 이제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. 그 학생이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우리가 이제 기후위기 하면 대응 방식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우리가 기후위기 하면 주로 이제 CO2, 공장, 자동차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데, 사실은 농업 먹거리 분야에서 이 어떤 온실가스를 줄이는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고, 특히 앞으로 갈수록 식량 문제가 상당히 사회적으로 큰 이제 이슈가 될 텐데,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기후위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어떤 소소한 실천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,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좀 더 구조적인 문제, 기후위기의 원인이라던가 해결책에 대해서 학생들이 좀 사회적 차원에서 이런저런 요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좀 역량을 갖췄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기후위기와 관련된 여러 수업들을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이제 뭐 우리나라 농업의 현실이라던가, 그 다음에 그 먹거리의 생산부터 소비, 폐기까지 전 과정을 어떻게 이해할 건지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후위기 자체에 대한 어떤 심각성과 거기에 대한 다양한 대응들, 이런 내용도 들어 있습니다. 저희가 기본적으로 시험은 없고요. 다만 이제 그 특강을 듣고 나서 짧게 어떤 내용이나 자신의 생각들을 정리하면서 기말에 내는 게 이제 특징이고, 아니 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농사체험은 반드시 참여를 해야 됩니다. 예, 그 주변의 평가들을 보면 뭐 재밌다, 그 다음에 농사체험 가서 잘 먹고 잘 체험하고 온다, 그래서 꿀 강의다, 이런 표현이 많이 있는데, 개인적 바람은 그냥 과제가 좀 적고 다양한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을 수 있고 편안하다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는 좀 기후위기 또 농업, 먹거리에 좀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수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이 강의의 주제는 기후위기와 이제 농업 먹거리인데요. 우리가 앞서도 얘기했지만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방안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영역별로. 그래서 기후위기와 뭐뭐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강좌들이 좀 학교에 개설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기후위기와 지속가능한 농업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